야! 어어어! 아! 기효님 일꾼컨 되나요? 그건 어떤 느낌입니까? 일꾼컨 되나요? 예? 그건 어떤 느낌이죠? 일꾼컨 되나요? 일꾼컨? 뭐 이런 겁니까? 이런 거 이런 거? 띠띠띠띠띠 이거요? 예? 띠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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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이거요? 예? 이거예요? 십일 분 이백 또 보고 싶다고요? Oh my god 삼장 높이노 십일 분 이백을 또 만약에 보고 싶었다면은 제가 진작에 땡뜨블을 꽂았어야 되는데 어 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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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님께서 조금 더 빨리 말씀해주면 좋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케이 좋아요. 십일 분 이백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한번 해보도록 하죠. 사실 지금 땡뜨블을 무조건 꽂아야 되는데 안 그러면 사실 힘들어요.
필리포님 뭡니까 뭐예요?
음. 그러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사실 지금 이 본진 플레이로 출발해가지고는 십일 분에 이백 초기라는 것은 정말 하늘의 별을 따야 됩니다. 저는 구라를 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러나 시도하겠습니다. 그냥 포기하는 짓거리는 하지 않겠습니다. 아! 아이. 상당히 유감스러운 모습입니다. 에너 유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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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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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칙. 상당히 유크감스러운 모습입니다. 정말 지려버릴 것 같은데요. 음. 자, 어쩔 수 없이 땡더블로 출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매우 극단적으로 게임을 풀어나갑니다. 아마 개 두들겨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해야지만 십일 분에 이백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자원의 한계가 충분히 있단 말입니다. 일단 dragoon 사업 찍어주고요. 음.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잠시만요. 이것은 도대체 무슨 영문인지를 모르겠습니다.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리고요. 흠냐려 흠냐로 흠냐 흠냐 흠냐. 감사드립니다. 야, 시끄러다. 정사 다 됐네. 고마이갈랄로 삼장 높이 높이 노산 probe 붙여줍니다.
아, 정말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것에 지금 현재 도전하고 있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스펙타클입니다. 잣될 수도 있어요. 게이트 일단 늘려줍니다. 불가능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저는 구라를 치는 게 아닙니다. 불가능이에요. Probe 찍어줍니다. 불가능에 도전합니다. Dragoon 찍어주고요. 상대가 한 번이라도 러시가 온다거나 뻘치에 털린다면 이것은 그냥 끝납니다. Probe 찍어주고요. 십일 분 이백에 모든 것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운이 따라야 됩니다. Probe 좀 더 찍어주고요. 다크일런 꽂아줍니다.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늘의 뜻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진인사 대천명입니다. 최소한의 병력까지 뽑아놔야 하기 때문에 더욱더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Probe 좀 더 찍어주는 모습이 Dragoon 현재 사 분 된 상태입니다. 음. Pylon 미리미리 눌러줍니다. Probe 좀 더 찍어주고요. 정말 쉽지 않은 도전이 될 것 같습니다. 땡더블로 출발하지 않고 나서 십일 분 이백을 채운다. 컴퓨터도 아니고 이것은 정말 어마무시한 도전임은 확실합니다. Dragoon 찍어주고요. 하늘의 운이 저에게 따라줘야지만 가능합니다. Probe 좀 더 찍어주고요. 어마무시한 생산력을 일단 발휘하고 있는데요. 놀라운 생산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Probe 좀 더 찍어주고요. 게이트 좀 더 늘려줍니다. Probe 조금 더 늘려줍니다. Zealot을 조금 더 섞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백을 채우기 위해서 말이죠. Probe 조금만 더 생산해주고요. Pylon 좀 더 늘려줍니다.
일단 모든 것을 떠나서 이백 맞추는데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랠리 포인트 일, 엔 오 투, 엔 오 쓰리, 오, 육, 칠, 팔, 구, 십 들어갑니다. 오, 육, 칠, 팔, 구, 십 들어갑니다. 오, 육, 칠, 팔, 구, 십. zealot까지. 어마무시한 생산력이 지금 폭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probe 좀 더 찍어주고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probe예요. Probe 시작은 다 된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는 probe 취소합니다. 이 정도면 probe 시작이 됐어요. 이 정도면 probe 시작이 됐습니다. 제가 볼 때는. 오, 육, 칠, 팔, 구, 십. 빌드 타이밍 조금 더 빠르고 자원을 좀 더 세이브할 수 있는 zealot으로 뽑아주는 판단 역시 완벽한 판단으로 보여집니다. Pylon 절대 막히면 안 됩니다. 저는 지금 현재 불가능에 도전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한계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지금 아둔까지 짓지 못하고 있습니다. 십일 분에 이백을 채우기 위해서 말이에요. 모든 것을 지금 앞당기고 있습니다. 에이피엠 이 정도까지 올라가는 과정에서 저의 인대, 손목 인대에 어마무시한, 어마무시한 지금 데미지가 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은 참고하셔야 됩니다. 엄청납니다. 이 생산력은 정말 예? 예? 아이씨, 쪼이라. 오, 육, 칠, 팔, 구, 십. 이런 진짜 정말 미쳐버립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포기하지 않았어요. 오, 육, 칠, 팔, 구, 십 들어갑니다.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한계를 한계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쪼이러 오지 마라 제발. 야야 제가 더 이상 쪼이러 오지 마. 야야 야야야 야야야. 정말 한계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십일 분 이백. 아, 쏘지 마 이 자식아. 오, 육, 칠, 팔, 구, 십 들어갑니다.
바로 zealot 좀 더 생산해줍니다. 정말 한 개 주라고 십니다. 한 개예요. 한 개 칩니다. 정말 한 개 칩니다. 더 이상 안 돼요. zealot 생산해줍니다. 한 개 주랍니다. 한 개, 한 개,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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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한 개입니다. 한 개. 더 이상 안 돼요. 더 이상 안 됩니다. 한 개입니다. 한 개, 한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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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한 개. 조금, 한 번만 더 뽑자. 한 번만. 야, 이 자식아. 오, 육, 칠, 팔, 구, 십 합니다. 한 개 준합니다. 안기효는 한 개 준합니다. 안기효는 한 개예요. 이백 차니까, 이백 차입니까? 이백 차입니까? 이백 차다, 이백 차다, 이백 차다! 이백 차다! 시청자분들 이백 채웠습니다. 시청자분들 이백 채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정말 최악의 악조건, 악조건 속에서 이백을 채웠어요. 이백을 채웠습니다. 이백 채웠어요. 미쳤어요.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말이 안 됩니다. 시청자분들 이거 말 안 됩니다. 시청자분들 말씀드릴게요. 딱 말씀드릴게요. 이거 말 안 됩니다. 시청자분들. 예? 시청자분들 이거 말 안 돼요. 여러분들 이거 말 안 됩니다. 예? 예? 시청자분들 갑니다. 갑니다. Let's go 가자. Let's go. 빤스 보고 소리 에너 질클러 에너 오, 육, 칠, 팔, 구, 십 들어갑니다. Dragoon 생산해주고요. Oh my god 랄라 쌈장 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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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산드라 두두두두두두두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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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뭐냐? 예? 형들 포 이거 맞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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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거 형들 이거 맞아? 예? 오, 육, 칠, 팔, 구, 십 들어갑니다. 정말 생상 정말 개지려버리는데요 정말. 예? 어, 뿌뿌라이꼬 랄로? 야! 어어어 아! 예? 지러 생산입니다. 미쳐버렸다. 미쳐버려 미쳐버렸다. 예? 형들 이거 맞냐? 예? 오, 육, 칠, 팔, 구, 십 합니다. 형들 포 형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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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포 할래 포션. 예? 이거 맞나요? 예? 야, 이거 맞? 예? 예? 이거는 브금 안 깔 수가 없다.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이거 맞냐 이거. 자, 다같이 에너 도크 불가능에 도전했고 성공했습니다.